안녕하세요 여러분, 슈루삐입니다. 제가 좀 색다른 모습으로 여러분, 어, 영상이 나타났죠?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 데이를 맞이해서 제가 이런 odd eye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찍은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지금 시간이 한 세 시 삼십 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제 친구를 네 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메이크업을 하고 친구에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지금 벌써 찍으면 어떡해.
아니야, 오늘 오후야.
아,
그렇게 과장하지. 이틀에 한 번씩만 씻는다는 소문이 있으신데 예, 해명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제가요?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요.
어,
저는 세상 깔끔한 사람인데.
일, 오늘 오후 두 시.
어, 두 시간에 한 번 씻는다고?
Wow.
세상 깔끔.
I'm sorry, ma'am.
이렇게 나만 찍는다. 어머, 어머.
어? 에? Sorry.
나 진짜 브이로그 치면 이러. 그런 거 하지 말고.
이 친구 이름은 투애니원이고요. 왜 그런지는 비밀입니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지금 시간은 몇 시죠?
지금이요?
지금 시간은 스물한 시인가요? 두 시 일 분인가요? <laughs>
아니, 아직 일곱 시간밖에 안 됐어.
일곱 시?
일곱 시간.
<laughs> 그렇게 티엠아이를. 여러분, 나 이 영상 편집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야. 옆에서 초딩이 그네를 타고 있습니다. 코에 물만두를 달고 있는. 코에 물만두.
무슨 소리야.
아, 너무 예뻐서. 아, 얘 완전 유치해요.
나는
<laughs> 네, 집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깜빡하고 <laughs> 집에 들어가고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영상을 이렇게, 영상 이렇게 편집 중인데 급하게 지금 몇 시죠?
열두 시 넘었어요.
네.
열두 시 사십삼 분.
저희 내일 일 교시인데
살려줘.
우리 자막 따는 거 힘들다고 말 안 하기로 하지 않았나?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하고.
사실 맨정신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해줘.
할로윈. 안녕. 해피 할로윈.
안녕. 이거 뭔지 알지? 프로 유튜버의 자세.
이거.
<laughs>